하나님의 말씀 역대상 이십 장 사 절에서 팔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있습니다. 역대상 이십 장 사 절에서 팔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있겠습니다. 말씀 교독하겠습니다. 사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. 이후에 블레셋 사람들과 게셀에서 전쟁할 때 후사 사람 십브개가 키가 큰 자의 아들 중에 십배를 쳐 죽이매 그들이 항복하였더라.
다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할 때에 야일의 아들 엘하난이 가드 사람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이 사람의 창자루는 베틀채 같았더라.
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 그곳에 키 큰 자 하나는 손과 발에 가락이 여섯씩 모두 스물넷이 있었는데 그도 키가 큰 자의 소생이라.
그가 이스라엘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.
다 같이요. 가드의 키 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의 신하의 손에 다 죽었더라. 아멘. 네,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반복되어지는 것이 키 큰 자의 키 큰 자, 키 큰 자가 계속해서 나와요. 키가 크다 이렇게 나옵니다. 키 크다는 것은 싸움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유리함이 있잖아요. 체급을 넘어서 승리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. 막 권투 선수, 막 뭐 유도하는 레슬링하는 선수들을 보면 이 체급을 딱 정해서 그 체급 안에서 경기를 하지 체급을 넘어서는 경기를 잘 안 합니다. 왜냐하면 체급을 넘어서 이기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싸움에 있어서 키가 크다는 것은 굉장히 유리한 거예요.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 장군들이 이스라엘 장군들이 키 큰 자를 이겼다, 키 큰 자를 이겼다 이런 표현들이 거듭거듭 나옵니다. 특별히 가드 사람, 뭐 키 큰 자 이런 말씀이 계속해서 나와요. 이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의미하고 전달하고 있을까요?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을 때 능히 키 큰 자를 이길 수 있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독 키 큰 자를 이겼다, 키 큰 자를 이겼다, 가드 사람을 이겼다 이런 표현들을 계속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? 이 키 큰 자를 이긴다는 영적인 이 전투력, 영적인 유전자, 승리의 유전자가 어디에서 왔는지를 이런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. 오전의 말씀과도 연결되어지는데 최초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키 큰 자를 이긴 사람이 누군가요? 다윗이 키 큰 골리앗을 이겼어요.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가드는 골리앗의 고향입니다. 그래서 골리앗의 고향 가드 사람 키 큰 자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이겼음을 말해요. 무엇을 말합니까? 다윗의 승리로 말미암아 이 승리의 유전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퍼져나가고 이스라엘 군인들에게 물려질 때 이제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은, 이스라엘 군인들은 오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패배자 사울의 졸개가 아니라 사울의 신복이 아니라 위대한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음을 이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는 것입니다.
그러니까 이것이 굉장히 중요해요. 우리가 승리자가 되어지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각 개별적 그런 믿음의 승리자가 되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왜냐하면 이렇게 한 사람이 승리하고 다윗이 승리하고 다윗의 한 사람의 승리는 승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승리의 유전자가 공동체에 퍼져나가는 것이고요. 후손들에게 퍼져나가는 것이고요. 다른 사람에게 퍼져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골리앗이 가드 사람, 다윗이 골리앗 을 이겼다, 가드 사람 골리앗을 이겼다. 이 승리의 소식은 다른 사람들에게도 힘이 되어지고 본이 되어지는 것이고, 이런 승리의 유전자가 그들에게 계속해서 물려져서 가드 사람, 키 큰 사람을 이겼다, 이겼다. 오늘 성경 말씀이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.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, 저도 마찬가지고요. 우리 모두가 키 큰 자를 이기는, 골리앗을 이기는 한 사람의 다윗으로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. 이 키 큰 자를 이기는, 골리앗을 이기는 한 사람의 다윗으로 세워지면요, 그 한 사람을 이기는, 골리앗을 이기는 한 사람의 믿음은 믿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. 다윗이 고백하잖아요. 사울의 신복이다 라고 말할 때 다윗은 뭐라고 고백합니까? 하나님의 군대다 라고 말하잖아요. 이 하나님의 군대라는 표현이 막연하게 그냥 다윗의 입에서 선포되어지는 추상적 표현이 아니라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때 그 승리의 유전자, 승리의 기쁨, 승리의 능력이 다른 사람들에게 퍼져나감으로 말미암아 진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지고요, 다윗처럼 이스라엘 백성들, 다른 군인들도 키 큰 자를 이기고 가드 사람을 이기는 승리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 개인의 승리가 너무너무 중요해요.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게 중요합니다. 나의 승리는 나의 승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승리가 퍼져나가는 거예요. 이 영적 기류가, 영적 권세가 우리 공동체에 가득 충만하고 점점 점점 퍼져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모두는, 교회는 나도 골리앗을 이길 뿐만이 아니라 이 골리앗을 이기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공동체가 키 큰 자를 이기고 가드를 이기는 놀라운 영적 능력으로 세워지는 거예요. 여러분의 개인의 삶 가운데 골리앗이 무엇일까요? 우리의 삶을 가로막는 키 큰 자가 누구일까요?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. 내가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게 하고 나를 게으르게 하고 좌절시키는 키 큰 자가 뭐냐? 골리앗이 뭐냐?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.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요. 다양한 모습으로 키 큰 자는 다가올 거예요. 다양한 형상을 가지고 골리앗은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와 방해하고 우리를 좌절시킬 거예요. 그것이 건강일 수도 있고 돈일 수도 있고 시간일 수도 있고 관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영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, 정말 다가올 때는 다 키 큰 자로 다가오거든요. 그러나 그 키에 눌리지 마십시오. 골리앗의 위용에 눌리지 마십시오. 우리는 키 큰 자를 이기는 영적 후손입니다. 다윗의 후손입니다. 사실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이기도 하잖아요.
예수님이 승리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승리의 그 권세가 우리에게 위임되어지고 유전되어진 거예요. 우리에게도 주어졌습니다. 우리는 다 이기는 자의 후손이고 이기는 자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군대입니다. 그러니 여러분의 삶 가운데, 우리의 삶 가운데 키 큰 자를 한번 생각해보고 그 키 큰 자 때문에 야, 너무 커. 내가 극복할 수 없어. 키가 너무나 너무 커. 그래서 우리가 지는 게 아니라 키 큰 자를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할 때 우리도 다윗만 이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키 큰 자를 이기는 놀라운 능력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 전주화산교회가 이 다윗의 이야기로 끝나면 아, 다윗이 조금 믿음이 좋았지 이렇게 끝날 수 있거든요. 근데 다윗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고 오늘 본문의 말씀, 다윗의 가족들이, 그의 군대가 키 큰 자를 이겼다, 키 큰 자를 이겼다 계속해서 말씀에 기록하고 있거든요. 이것은 단순히 다윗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가 되어질 수 있음을 말하는 거예요. 우리 전주화산교회도 믿음으로 나아갈 때 키 큰 자를 이기는 믿음의 용장들이 다 되어질 줄 믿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어떤 키 큰 자가 우리의 길을 막고 우리 앞에 있을지라도 믿음이 이기네, 믿음이 이기네, 이 믿음으로 우리의 앞을 가로막는 모든 키 큰 자를 다 물리치고 승리하는 믿음의 용장들이 다 되기를 축복하고 축원합니다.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고 이것은 다윗의 한 사람의 승리가 아니라 그 승리의 놀라운 능력과 권세가 그의 군대에게 물려졌을 때 그의 군대들도 장군들도 가드 사람 키 큰 자를 이긴 것을 보게 됩니다. 하나님, 성경에 기록된 다윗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키 큰 자를 이길 수 있는 이 이야기는 우리들의 이야기인 줄 믿습니다. 다윗이 믿음으로 이겼던 것처럼, 이들이 믿음으로 키 큰 자를 이겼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골리앗, 가드 사람, 키 큰 자를 이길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 어떤 형태와 어떤 모습으로 다가오든지 키 큰 자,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고 믿음으로 사는 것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 큰, 큰 키에 눌리지 않고 믿음으로 능히 가드 사람, 키 큰 자를 이길 수 있도록, 거인을 이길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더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